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운동하기 좋은 산속의 헬스장, 일명 산스장. 연륜과 세월이 묻어있는 운동기구들이 가득한데요. 오늘도 저마다 건강관리를 위해 운동에 열을 올리는 어르신들로 북적입니다. 이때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한 중년의 여성. 자유자재로 훌라후프를 돌리는 모습이 범상치 않은데요. 넘치는 활력과 건강미로 주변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고 있었습니다.
예쁘게 잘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날씬해지셨나?
<laughs>
지켜보는 시선에 부응이라도 하듯 이번에는 훌라후프 3개에 도전하는 그녀. 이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우려와는 달리 훌라후프 3개도 거뜬하게 성공! 그녀가 이렇게 훌라후프에 빠지게 된 데엔 특별한 사연이 있다고 합니다.
훌라후프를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네, 제가 이거 훌라후프 하면서 뱃살을 좀 많이 뺐어요.
오, 나이가.
<laughs> 예, 53입니다. 만으로. <laughs>
활력과 건강미를 자랑하는 건강한 다이어터 김명희 씨. 평소 뱃살 관리를 위해 산스장에서 훌라후프를 자주 돌린다는데요. 이번엔 딱 봐도 숙련자 전용, 무겁고 두꺼운 훌라후프를 가져옵니다. 모두의 기대를 받으며 도전에 나선 명희 씨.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가볍게 훌라후프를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여유롭게 돌리기 시작하는데요. 쉽지 않다는 걸 알기에 지켜보는 사람들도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이거는 힘드네요.
그렇죠, 무거워.
몇 킬로짜리예요?
이거요?
네.
한 20kg?
2kg?
20kg?
20kg?
네. 무거워요, 엄청.
훌라후프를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제가 다른 데보다 복부에 지방이 좀 많았어요. 특히 내장 지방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약간 건강에 좀 이상이 있었어요. 심장 쪽이 안 좋아서 무리하게 운동을 하면 또 안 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뭐가 좋을까 하다가 이제 집에서 TV 보면서 훌라후프를 돌리기 시작을 했어요.
젊은 시절엔 뱃살 걱정 없이 40kg대 체중을 유지했다는 그녀.
20대 때 피자 한 판을 다 먹은 적이 있어요. 치킨을 먹어도 그때는 25조각 또 거뜬히 먹었어요. 근데 살이 안 쪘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때 제 별명이 말라깽이, 뭐 전봇대, 젓가락 그랬었거든요. 갱년기가 오면서 이제 소화 기능도 많이 떨어졌었고 거기에다가 움직임도 많이 줄었고 근데 거기다가 또 예전처럼 많이 먹었고 갑자기 찌기 시작하더라고요, 갑자기.
명희 씨도 피할 수 없었던 갱년기. 그때부터 점점 살이 찌기 시작했는데요. 살이 찌면서 각종 염증성 질환까지 도미노처럼 밀려왔다고 합니다.
염증이 많았겠죠. 원래 살찌면 염증 수치가 많이 올라가요. 살찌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안 아픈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심장이 굉장히 무리가 오더라고요. 조금만 걸어도 심장이 막 뛰고 한 두 번 정도 제가 쓰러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 사실 마비 같은 것도 왔었어요. 밤에는 다리가 너무 저려가지고 쥐가 나고 저리고 해갖고 잠을 못 잤어요. 수시로 깨고. 소화 기능에 굉장히 장애를 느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관장을 했죠. 한 달에 한 번씩. 그러다가 나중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하게 되고 나중에는 하루에 한 번씩 하게 됐어요.
갱년기 이후 눈덩이처럼 불어난 체중과 염증성 질환으로 고통의 시간을 보낸 그녀. 건강을 잃고 나서야 관리의 중요성을 깨달았다는데요. 각고의 노력 끝에 만성염증에서 벗어나 건강을 되찾은 명희 씨. 지금은 누구보다 행복한 삶을 즐기고 있다는데요. 그녀를 염증성 질환에서 벗어나게 해준 저속노화 라이프 방법이 궁금해집니다. 산책 도중 갑자기 종량제 쓰레기 봉투를 펼치는 그녀. 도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갑자기 쓰레기를 줍기 시작하는 그녀. 평소에도 산책과 쓰레기 줍는 일을 동시에 하며 자연을 지키고 있다는데요. 더불어 체중 관리 효과를 톡톡히 봤다고요.
이거 운동을 플로깅이라고 해요. 요즘 많이들 해요. 나름 운동이 돼요. 이게 주울 때 이렇게 약간 그냥 하면은 무릎이 나가고 약간 스쿼트 자세로 이렇게 줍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면 일단 다리 운동, 허벅지 운동도 되고 산에 가서 운동도 하고 스쿼트 운동도 하고 자연도 깨끗해지고 환경도 좋아지고 일석이조죠.
스쿼트는 하체 중심의 대표적인 복합 운동으로 근력 증가, 근비대, 체지방 감소, 균형 코어 강화, 골밀도 향상, 노화 방지 등의 다양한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스쿼트가 높은 수준의 유산소 운동 효과를 보인다는 것을 입증한 다양한 국내 연구 자료가 있습니다.
다음 날 만성염증 탈출 건강 다이어터 명희 씨의 일상을 살펴보기 위해 아침부터 관찰에 나섰습니다. 몸속 염증을 말끔히 씻어낸 그녀만의 저속노화 노하우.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찌뿌둥한 하루의 시작. 눈 뜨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바로 물 끓이기? 한여름에도 건강을 위해 뜨거운 물을 고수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냉장고에서 차가운 물도 꺼내는데요. 방금 끓인 뜨거운 물을 먼저 컵에 반 채운 다음 그 위로 차가운 물을 반 섞어 미지근한 물로 만드는데요. 이것이 바로 명희 씨의 아침 루틴.
저는 아침마다 이렇게 뜨거운 물과 찬물을 섞어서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마시고 있어요. 꼭 뜨거운 물을 먼저 부어야 돼요. 뜨거운 물 먼저 붓고 그 다음에 찬물을 부을 때 이 물이 약수가 돼서 저속 노화에 좋대요. 그러니까 노화가 늦춰지는 거죠.
실제 본초 강목에도 끓인 물과 찬물을 섞어 마시면 속을 고르게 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음양탕으로 산뜻하게 시작한 아침. 다음 루틴은 공복 유산소 운동. 여기에도 그녀만의 노하우가 숨겨져 있습니다. 걷기와 달리기 사이의 속도로 운동하는 것이 포인트.
이게 슬로우 조깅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이제 뛰는 것보다 걷는 게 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유산소 운동을 좀 해야 되니까 저처럼 이제 나이도 있고 심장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하는 분은 이게 열심히 걷는 것만으로도 오히려 더 큰 운동의 효과가 볼 수 있어요.